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 두 번 읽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음에는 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말씀 이렇게 읽으셨지만 그 말씀이 쉽게 이해가 되시지 않으셨죠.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근데 뭐 우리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건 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그 구절을 주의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열심히 고민하면서 로마서 1장 17절을 이해하려고 무진 애를 썼다. 바울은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했는데 나는 그 의미를 알고자 오랫동안 탐구하였으나 이해를 할 수 없었다. 나는 그 문제로 너무나 생각을 많이 한 나머지 녹초화되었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갈피를 잡을 수 없었다 라고 했어요. 마틴 루터가 이 구절을 그토록 이해하기 힘들어했던 것은 이 말씀 속에 그만큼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말씀은 무슨 의미의 말씀일까요? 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말씀을 주셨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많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너희들 거룩해야 되고 의로워야 된다. 의로워야 된다. 너희들 의로워야 된다고 자꾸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성경에 보면 의, 공의, 정의 이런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거 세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성경 읽어보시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특별히 또 마태복음 25장 46절에 보면 그들은, 여기서 곧 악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누구든 의인이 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은 의로워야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의로워야 된다고 자꾸 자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의인이 되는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지키는 거예요.
종종 보면 이 하나님의 율법 이런 말이 나오면 율법은 막 부정적인 것으로 너무나 막 지키기 어려운 부정적이고 좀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말씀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율법은 하나님께서 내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건 부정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안 돼요. 율법 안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담겨져 있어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하고 정결하고 진실하여 어디 하나 부족한 것이 없는 하나님의 의가 이 율법 속에 온전히 나타나 있습니다. 에스겔서 18장 5절 이하를 보면 사람이 만일 의로워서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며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기만 하면 누구든 의롭게 되어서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99.999% 말고 100% 완전하게 율법을 지킴으로 의인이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이 의인되는 방법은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고 말씀하는데, 여기 나타났다는 말씀은 전에는 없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나타났다, 그런 것이 아니라 전에도 있었지만 또 나타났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전에도 있었다고 그래요. 언제 있었다고 조금 전에 살펴봤죠? 조금 전에 율법에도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율법대로 살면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율법대로 살지를 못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복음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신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약과 신약이 있는데, 구약, 옛 언약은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게 구약이에요. 하지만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율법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는 것 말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복음을 주셨는데, 이것이 바로 새로운 언약 신약입니다.
새로운 약속이죠. 예? 이게 신약이에요. 즉 이제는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제는 복음을 믿음으로 의인이 되어서 영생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이것이 복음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적인 겁니다. 물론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위로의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 또 복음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 삶 속에서 이 복음을 통해서 위대한 삶의 변화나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복음을 통해서 그런 축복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그러나 복음에 있어서 죄인을 의인되게 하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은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내가 노력해서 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내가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이 영어 성경 킹제임스 버전이나 또 다른 영어 성경 보면 from faith to faith예요. 믿음으로부터 믿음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으로부터 믿음까지 무슨 의미인가? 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 지금은 이런 식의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지만 바울 당시에는 이런 표현을 사용해서 의미를 아주 강조하곤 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일할 때 열심으로부터 열심까지 일한다. 그러면 무슨 느낌이 확 드십니까? 그 사람은 시작부터 끝까지 오직 열심으로 일한다. 그런 뜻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믿음으로부터 믿음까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이 말은 시작부터 끝까지 오직 믿음으로 된다. 이 말이 강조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는 절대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의롭게 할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모든 율법을 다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연약해서 지킬 수 없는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키셨습니다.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의를 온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님은 율법의 1.1획이라도 다 지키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까지 가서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러 세례 요한한테 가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나 이거 못해요. 이런 얘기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은 세례요한한테 이렇게 하는 것이 의를 이루는 거다. 이렇게 하는 것이 율법을 이루는 거다 라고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 것이 율법을 이루는 것이냐면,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의 일을 공적으로 시작하려면 그 전에 먼저 물로 씻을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을 보면 제사장이나 왕을 위임할 때 먼저 물로 씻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신발끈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에게 가가지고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이처럼 예수님은 어떠한 방면에서도 율법을 안 지키신 것이 없으십니다. 또 성경을 보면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어 잡으려고 율법에 비추어 가지고 막 조목조목 걸려들 만한 그 죄를 다 찾아보았어요. 그런데 전혀 그들이 찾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율법이 요구하는 형벌까지 다 받으셨습니다. 죄에 대한 율법의 요구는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셨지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율법의 모든 부분을 완전하게 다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셨던 거예요. 그런데 신비하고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온전한 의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그 의가, 예수님의 그 의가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Imputation, 그대로 전가됐다는 말은 나의 것이 상대방에게 가거나 상대방의 것이 나에게 오거나 하는 것이 전가라고 그러죠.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이제 제사를 드리니까 속죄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 속죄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해요? 그 양이나 그 소, 짐승 오면 거기에 머리다가 손을 대잖아요. 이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의 죄가 그 짐승에게로 다 전가가 되는 거예요. 다 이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짐승은 죽고 나는 죄용성을 받고. 이거에 이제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마치 손을 댔듯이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의는 나에게 그대로 전가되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한 의사한테 전도를 하는데, 의사가 똑똑하잖아요. 근데 그 의사가 자기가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를 막 쭉 얘기해 보는데 정리해 보니까 한 15가지가 있었대요. 그리고 그 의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가 성경을 읽어봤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았지만 도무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가 왜 믿지 못하는가 그 이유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았더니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영적인 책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영적인 책을 학적으로, 육적으로, 철학적으로 읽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의사한테 고린도전서 2장 14절을 읽어주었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여러분, 영적인 것을 과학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의학을 음악적인 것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미술은 미술적으로, 음악은 음악적으로, 신앙은 신앙적으로 이해를 해야 이해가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의는 나에게 전가된다는 것도 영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신비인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이제 불뱀에 물려가지고 몸이 막 퉁퉁 부어 죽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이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모세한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라, 높은 장대 위에 매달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뭐라 그러시냐면 누구든지 그것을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놋뱀을 하나님 말씀대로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장대 위에 딱 가니까 뱀에게 물린 자가 그것을 바라본 사람은 모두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아니 내가 불뱀에 물린 것과 내가 놋뱀을 바라보는 것 사이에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 내가 불뱀에 물린 거하고 내가 바라보는 게 무슨 관계야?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사람들은 아니 십자가에 달린 예수와 나의 구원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순간 나의 모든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는 나에게 전가되어서 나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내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십자가에서 대신 당하셨습니다. 내가 치루어야 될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다 치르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7마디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한마디가 뭐예요? 다 이루었다 이 말씀 아닙니까? 영어로는 it is finished고 헬라어로는 테텔레스타인데 이 테텔레스타란 말은 뭐냐면 빚진 것을 다 갚을 때 하는 말이에요. 빚진 걸 다 갚을 때 뭐라 그래요, 여러분? 다 갚았다. 이제 다 갚았다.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갚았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다 페이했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치루해야 될 모든 죄값, 곧 율법이 죄에 대해서 요구하는 모든 죄값을 예수님이 다 갚으셨다는 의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은 예수님께서 다 갚아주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믿을 때 구원이 그에게 임하는 것이고, 이 복음을 믿을 때 죄사함의 축복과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과 즐거움의 잔치에 참여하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사람은 결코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의롭게 살아도 그 사람은 완전한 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욥을 보면 말이죠. 욥이 막 일시에 막 집도 무너지고 집도 다 잃고 모든 재산 다 잃어버리고, 그죠? 그리고 막 자식들 다 죽고 그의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심한 종기가 나서 막 고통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그 아내의 독설과 조롱까지 받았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정말 화가 나가지고 그냥 분통을 터뜨리면서 원망했을 거예요. 그러나 욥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에 하나님의 옳으심을 믿었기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보면 그는 실로 우리 보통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욥이 나중에 뭐라고 말합니까? 욥기 42장 6절에 보니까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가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정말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하늘을 우러서 정말 하늘을 우러러 정말 떳떳하다, 나는 의롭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뭐예요? 나는 티끌과 죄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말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삶 속에 나타난 그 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인간의 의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도 없고 또 그 자기의 그 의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의롭지 못한 그 죄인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줍니다.
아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의인이 되게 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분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죄인이 의인이 되었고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고 이 땅의 시민이 하늘의 시민이 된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들에게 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의 신분이 영원히 바뀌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현재 누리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원토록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우리가 영생을 가지게 된 것은 오직 믿음으로 가능한 겁니다.
모쪼록 이 세상 단 하나밖에 없는 이 귀한 복음의 축복을 날마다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그 놀라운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또 무사람들한테 증거해서 저들 또한 영생의 축복을 받는 이 귀한 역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